이월 구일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존귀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셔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clears throat> 찬송가 사백 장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올려드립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내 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십사 쪽 정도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교독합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교독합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 나와 왕께 아뢰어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 끌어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상황, 어떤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진행을 합니다. 사탄이 공격을 해도 또는 세상이 방해를 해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법은 실로 다양합니다. 어떨 때는 환경을 바꾸어서 역전시키기도 하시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사 어떤 어려움과 어떤 환난 없이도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며, 또 어떨 때에는 우리가 예상하거나 예측하거나 또는 상상도 못한 사람을 보내어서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나에게 와서 나를 도와주었던 그러한 방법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오늘 읽었던 예레미야 삼십팔 장이지요. 예레미야가 시위, 시위대 뜰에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담대히 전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그저 전한 것뿐입니다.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선포한 말을 그 왕궁에 있는 고관들이 듣게 되어집니다. 귀족들이 들었다라는 말이지요. 그 말을 듣고는 기가 차서 왕에게 말을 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은 항복하라. 너희들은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고, 만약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땅에 칼과 또 전쟁과 전염병을 통하여서 너희들은 다 죽을 것이다 라고 그런 말을 선포합니다. 만약 이 말을 우리에게 했다면 사람들의 느낌은 어땠을까요? 너희는 일본에게 항복해라. 항복하지 않으면 너 다 죽는다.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을 매국노라고 불렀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말을 전한 상태에서 고관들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한번 보실까요? 고관들이 왕께 고하는 말입니다. 사 절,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고관들이 생각하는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이 우리의 평안을 빌지 아니하고 재난을 지금 빌고 있습니다. 아니, 재난은, 환난은 예레미야가 지금 빌고 있고 기도하는 내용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선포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가감없이 전한 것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관들의 생각은 자기의 평안을 빌어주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그러한 유혹 중에 하나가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설교를 하기 시작할 때부터입니다. 그냥 좀 안 좋은 얘기, 하나님의 말을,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면 성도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힘들어 합니다. 회개해라, 주님 닮아라, 세상 것 포기해라, 하나님 나라 사모해라, 나누어 주어라, 선행해라, 너가 희생하고 너가 봉사하고 너희가 충성해라. 그런 말을 듣기 좋아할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평안히 인도하실 거다. 하나님 낫게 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그거 책임져 줄 거다. 하나님 해결해 줄 거다. 후자의 말들을 듣기 좋아하지 않습니까? 솔직히요. 그 앞에 전자의 말을 하면 얼굴이 우르그락 불구락 하다가 뒤에 말을 하면 평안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평안하라 하면 평안함을 정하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낫게 하신다 하면 낫게 한다라고 그렇게 전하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이 일이 연단으로 주신다면 연단으로 주시는 거지. 설교자는 그저 통로이지 않습니까? 관이요, 관. 수도꼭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흘러가는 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그저 가감없이 전하는 사람들이 목회자요, 설교자입니다. 거기에 자기가 임의로 취사 선택을 해서 어떤 말씀은 전하고 이 말씀은 좀 성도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아 하고 뺀다면, 그러면 지금 고관들이 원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좀 평안을 구해라. 재난이 뭐냐? 지금 이거 그거는 우리하고 지금 상황이 안 맞다 라고 하며 우리 귀에 좀 좋은 말, 우리 귀에 좀 듣기 좋은 말, 우리 귀에 좀 단말들, 내가 들었을 때 좀 좋은 말들을 좀 해다오. 그런데 네가 지금 재난을 구하냐? 얘 죽여야 한다. 이런 애를 놔두면 자꾸 사람들 마음 약해진다. 사람들이 자꾸 약해지고 군사들도 약해지고 백성들도 약해지니 그런 말 좀 못하게 죽입시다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할까 했더니 이들이 구덩이에다가 파넣습니다. 근데 구덩이에 파넣었더니 거기에 원래는 물이 있는 것이 합당합니다. 왜냐하면 저, 그들은 구덩이에 던져 넣은 걸 살리려고 넣은 게 아니라 죽이려고 넣은 거지 않습니까? 그 이 구덩이라는 말은 아마 우물을 뜻할 것입니다. 밑에 우물에 물이 있으니까 집어넣자. 창세기도 이런 일이 있었지요. 요셉을 죽이려고 형들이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던져 넣었는데 그러면 물이 없는 데에다가 던져 넣었는데 죽입니까? 워낙 그게 깊어가지고요. 깜깜해가지고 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모르는 거죠. 던져 넣으면 죽을 줄 알았겠지. 그런데 다행히도 물이 좀 말라서 밑에는 진흙만 있는 상태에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말리셨겠지 않겠습니까? 예레미야를 아직도 사명이 있기에 지금은 죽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런데 뜬금없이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역사 속에 등장을 합니다. 예레미야하고 친분이 있느냐고요? 예레미야와 어떤 관계가 있냐고요? 성경은 이 에벳 멜렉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구, 칠 절이요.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라고 말을 하지요. 또한 십이 절에도 구스인 에벳 멜렉이라고 합니다. 성경이 왜 에벳 멜렉을 얘기할 때 왜 왕궁의 내시라고 했을까요? 왕궁의 내시라고 하면 왕의 편 아닙니까? 왕의 사람이지요. 그런데 이 사람이 외국인입니다. 유대인이 아니고요. 선지자가 아니고요. 제사장이 아니고 선지자고 어떠한 관계가 있을 법한 사람이 아니고 내시니까 왕 옆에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보다 보다 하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에벳 멜렉이 왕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구 절이요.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 죽으리이다. 건져내면 살 텐데 놔두면 죽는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내시가, 내시가요. 물론 일반 평민들보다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기는 맞습니다. 그러나 고관들보다는 아래이지요. 그리고 지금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도록 허락을 한 사람은 왕입니다. 그러면 지금 그들 고관들이 행한 것은 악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건 누가 잘못했다는 말입니까? 당신이 잘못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허락한, 당신이 허용한 그 말은 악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내시가 왕이여, 왕이 잘못했습니다. 왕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건 당시 구약적인 배경에서는 목숨 내놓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가 감히, 네가 내가 허락한 걸 감히, 뭐 내시야 뒤에 많지 않습니까? 그것도 외국인인데요. 굳이 이, 이 사람을 계속 둘 필요가 없겠지요. 그런데 왕이 이 내시의 말을 듣고요, 마음을 바꿉니다. 그래, 나도 좀 찝찝했다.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좀 찝찝했다. 그래서 빨리 삼십 명 데려가서 살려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오늘 본문하고요, 삼십구 장 두 장에서만 등장하고 역사에서 앞에도 뒤도 등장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전혀 나오지를 않는 사람이 처음 들으시죠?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 아비멜렉은 들어봤고, 어, 그런데 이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은 처음 듣는 사람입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굴뚝하고 나타났다가 그냥 쓱 하고 사라지는 사람이 에벳 멜렉입니다. 그가 한 일은요, 예레미야를 왕에게 얘기해서 살려내는 일만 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이 에벳멜렉의 입을 누가 열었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왕의 내시로서 지금 그 인생이 있었던 건 누구의 계략일까요? 누구의 계획일까요? 이건 신통방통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요즘은 이 개역 개정 성경은 쓰지 않는데 개역 성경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관하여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신묘막측하다. 신묘막측하다. 신기하고 묘하고 측량할 길이 없을 만큼 넓다라는 뜻입니다. 참 신기하네. 그 참 묘하네. 우리 입술에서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딱 맞추어서, 어떻게 그렇게 딱 그 시기에, 어떻게 그렇게 우연 또 이런 우연이 없다, 이런 때마침이 없다라고 느낄 만큼 그것이 곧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들을 이렇게 돌보십니다. 물론 예레미야가 구덩이에도 빠지지 않고 그 고관들의 입을 막았다면 좋겠지만 험한 물속에 우리가 빠져 있더라도, 우리가 진퇴양난 속에 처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일지 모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는 이렇게 진행될 것 같고 우리는 이렇게 예상되는데 그걸 완전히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도 지금까지 목회해 오면서 참 돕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기도로 도와주시고 물질로 도와주시고 또는 어떻게 소개도 해주시고 사람을 만나게도 해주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보내시는 마치 저에게는 좀 천사처럼 느껴지는, 야, 저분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목회를 했을까 하는 분들이 인생의 여정 여정마다 꼭 정거장처럼 간이, 간이역처럼 그렇게 한 분 한 분 한 가정 한 가정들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이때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 계시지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때 때마침 전화 주셔서 내 마음을 찾게 하시고 또한 이러모로 저러모로 도와주셨던 그런 분들이 우리 인생 여정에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의도해서 나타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다 그때에 기막힌 그 찰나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게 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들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에벳멜렉을 보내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도 하고 또 상황을 하나님께서 구회 말 투아웃의 역전승을 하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도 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 이 아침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음성 듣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 붙들고 이 하루도 너끈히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차질 없이 진행됨을 믿습니다. 사탄이 공격을 해도 세상이 방해를 해도 하나님의 뜻은 온전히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 예상하거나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계획들을 성취시켜 나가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저희들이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실패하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에벳멜렉을 보내셔서 그를 살려주신 것처럼 저에게도 이십일 세기의 에벳 멜렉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가 차면, 기회가 닿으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상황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믿음의 간증이 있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다시 베개 머리를 누이는 그 시간에 오늘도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하루를 마칠 수 있는 복되고 거룩하고 구별된 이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아침에 음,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잡아주시고 귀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날 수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며 우리 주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세움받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잡아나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고 주의 건나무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